구원에 참여하는 새벽묵상 팔월 칠일 나는 양의 문이다. 요한복음 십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아멘. 성경에는 여러 가축이 등장하는데 특히 양은 오백 회 이상 언급될 정도로 자주 등장합니다. 양은 희생제물로 사용되었고 사람들에게 고기와 젖, 가축과 털을 제공해 주었습니다. 온순하고 인내심이 강하며 늘 순종적인 한편 지극히 의존적입니다. 양은 맹수의 공격을 절대 스스로 방어하지 못하며 혼자서는 장애물에 빠지거나 넘어지기 쉽고 더구나 구렁에 빠지면 일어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목자의 보호와 관리가 필요합니다. 목자는 광야로 양을 이끌고 나갑니다. 광야에서 양을 돌보기 위해 돌로 담을 쌓고 그 위에 가시덤불을 올려서 양의 우리를 만듭니다. 이는 다른 짐승들이 담을 넘어오지 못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양우리의 규모는 다양하지만 대개 문이 없었습니다. 대신 우리의 양들을 모두 들인 후 출입구에서 목자가 잠을 잡니다. 한편 때때로 두세 목자의 양떼가 같은 우리에서 섞여 잘 때가 있습니다. 아침이 되면 목자들은 각자 자기 양들을 불러서 인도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때 양들은 오직 자기 목자의 음성에만 반응하기에 다른 목자의 양들이 섞이지 않습니다.
성서지리의 아버지라 불리는 조지 아담 스미스가 안내자와 함께 광야를 여행하던 중에 아랍인 목자와 그가 기르는 양떼를 만났습니다. 그는 목자에게 밤에 어디에서 지내는지를 물었습니다. 목자가 가리키는 곳에 양우리가 하나 있었습니다. 우리는 사방이 돌로 쌓은 담으로 되어 있었고 들어가는 길은 하나뿐이었습니다. 밤에 저기서 양들과 함께 쉽니까? 네, 저기야말로 가장 안전하죠. 하지만 문이 없지 않소. 문이 없으니 우리가 무슨 소용이란 말이오. 그 말에 목자는 힘주어 대답했습니다. 내가 문입니다. 조지경은 다시 물었습니다. 당신이 문이라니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목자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해가 지고 모든 양이 우리로 들어가면 나는 출입구에 가로로 눕습니다. 어떤 양도 내 몸을 밟지 않고는 나가지 못하며 이리나 늑대도 나를 거치지 않고는 양이 있는 곳으로 갈 수 없습니다. 그러니 내가 바로 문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지키시는 문입니다. 아무리 위험한 곳을 다닐지라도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이 함께 계시니 우리는 안전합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만이 진정한 나의 목자임을 고백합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참 목자이신 주님, 양의 문이 되셔서 모든 위협과 위험에서 양들을 보호하고 안전하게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문이신 예수님의 품에 늘 거하기를 원합니다. 오직 그 품만이 안전한 곳임을 믿고 의지하니 우리를 받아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의지했던 모든 것 변해가고 억울한 마음은 커져가네. 부끄러움 없이 살고 싶은 마음 주님 아시네. 모든 일을 선으로 이겨내고 죄의 유혹을 따르지 않네. 나를 구원하신 영원한 그 사랑, 크신 그네 날 붙드시네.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여도 선하신 주 나를 이끄시 보내. 중심을 보시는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 보이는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 능력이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내 평생 주님을 노래하리라.
우리 고백합시다. 의지했던 모든 것, 의지했던 모든 것 변해가고 억울한 마음은 거저가네. 부끄러움 없이 살고 싶은 마음 주님 아시네. 모든 일을 선으로 이겨내고 죄의 유혹을
따르지 않네. 나를 구원하신 영원한 그 사랑, 크신 그네 날 붙드시네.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여도 선하신 주 나를 이끄신 보내 중심을 보시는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 능력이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내 평생 주님을 노래하리라. 모든 일을 선으로, 모든 일을 선으로 이겨내고 죄의 유혹을 따르지 않네. 나를 구원하신 영원한 그 사랑, 크신 그네 날 붙드시네. 아멘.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여도 선하신 주 나를 아멘. 주님 보시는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 보이는 상황에 무너진 예수님의 그 부활의 능력이, 예수 능력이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내 평생 주님을 노래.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여도 주어진 주님, 언제까지 내가 추락해야 합니까? 주님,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어려워야 합니까? 주님, 언제까지 이렇게 막막해야 합니까? 우리의 삶이 무너진 것 같은 그 순간에도 나를 태초부터 택하신 주님의 손이 내 삶에 있음을 여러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
우리 주님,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 어렵고 무너지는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내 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을 믿고 그 부활의 능력과 소망으로 우리가 있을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마다의 삶에 크고 작은 어려움과 위기 속에서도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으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함께 이 믿음의 소망을 놓고 같이 기도하십시다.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
주만 의지해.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우리 소망을 가지고 고백하십시다. 주어진 내 삶이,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여도 선하신 주 나를 이끄시고 중심을 보시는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 보이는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는
여러분, 우리 믿읍시다. 우리 안에 있는 그 부활의 소망의 능력을 믿읍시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내 평생 주님을 노래하리라.
세상 소망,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아멘. 그렇죠, 여러분. 함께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아버지, 아버지 믿습니다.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우리 마지막 한 번 더 우리 깊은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세상 소망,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보이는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 능력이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내 평생 주님을 노래. 한 번만 더 우리 같이 믿음으로 고백해 주세요. 보이는 상황에, 보이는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 능력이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내 평생 주님을 노래하리라.